안녕하세요. CWI 이천이십일 년 오월 그리고 유월 시험 수강 모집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CWI Part B에 대해서 시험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rt B는 두 시간 동안 사십육 문제를 푸셔서 칠십일 퍼센트, 즉 칠십이 퍼센트 이상만 맞으시면 합격이 되겠고요. Part B 시험에 필요한 교재로는 비오에스, 즉 Book of Specification 이런 책이 필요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발행한 Book of Specification 이천십칠 년 판이고요. 여기서 순서를 잠깐 보시면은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 그래서 총 여섯 장의 책으로, 어, 순서로 구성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페이지가 삼십 페이지 정도 이렇게 돼서 다소 짧은 책인데 두 시간 동안 이 책을 스펙으로 삼아서 이 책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을 합판정 기준을 매기고, 어, 실습 문제가 조금 나오는데요. 실습 문제도 어떤 식으로 푸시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습 문제의 예를 설명으로 들어보자면은 실습 문제를 보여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문제가 있고 이런 fillet weld 시편이 주어집니다. 그러면은 fillet weld 시편에 대한 fillet weld 기호가 이렇게 나왔고 요 사이즈, fillet weld 사이즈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문제가 됐습니다. 되겠습니다. 확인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fillet weld 게이지, 각장 게이지를 가지고 fillet weld 부분에 이렇게 사이즈를 측정하시고 하부 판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보내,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음, fillet weld test 문제가 있고요. 이렇게 fillet weld test 시편을 가지고 여기에서 crater, 여기 보이시는 crater가 어디에 있는지 찾는 문제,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crater는 이렇게 생긴 게 crater니까 에프 일 번에 crater가 있다. 그래서 에프 일 번 이렇게 답을 골라주시는 이런 간단한 문제도 나오니까 실습이라고 많이 알려진 CWI Part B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식의 문제가 실제 시험에 나오는지 그 책이랑 그리고 실제 시편을 어떻게 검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어, 수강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월 시험은 오월 십오일 날 서울에서 있고요. 유월 시험은 유월 십구일 날 부산에 있습니다. 어, 시험 접수 기간은 약 오 주 전까지, 시험 실제 날짜 오 주 전까지 이렇게 접수를 받지만, 어, 응시자가 많을 경우에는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어, 미리미리 접수를 하시고 수강 등록도 하시기 바랍니다.